안녕하세요. 하우비부동산 김준형입니다. 오늘은 배곧신도시에 위치한 헤리움 어반크로스 오피스텔 1.5룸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 내부 영상을 소개해 드리면서요, 배곧신도시 헤리움 어반크로스 2차, 1차 오피스텔 위치와 내부 단면 치수에 대해서도 설명을 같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임대인분도 주택 임대사업자 및 임대 관련 문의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언제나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고요. 배곧신도시 오피스텔 찾을 때는 하우비부동산 꼭 잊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내부 영상 및 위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리움 오피스텔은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에 위치를 합니다. 배곧 파출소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요. 배곧 파출소 옆에는 공영 주차장도 위치해 있습니다. 배곧 헤리움 오피스텔은 지하 6층까지 주차장이 구성이 되어 있어 주차도 상당히 편리한 장점이 있고요. 세대수가 2000세대가 넘어서 관리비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내부 치수를 실제 측정하여 표시를 해 놓은 거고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폭은 약 1m 정도 되고 거실의 폭은 3m, 길이 방향도 3m 정도 나옵니다. 침실은 1.8m 정도 나오는데요. 퀸사이즈 침대의 폭이 1500 정도 나오니까요. 퀸사이즈의 침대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침실의 위치입니다. 그리고 침실은 미닫이 슬라이드 문으로 되어 있어서 거실에서도 침실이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세부적인 내부 영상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리움 오피스텔 1.5룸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싱크대가 위치해 있고요. 인덕션 2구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세탁기, 에어컨, 냉장고, 비데, 인덕션 등이 있고요. 헤리움에는 TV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전 임차인이 사용하다가 그냥 두고 나가서 화면으로는 보이는 거고요. TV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월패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데는 거실이고요. 이제 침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의 폭은 1.8m로 퀸사이즈 침대의 폭이 1.5m 정도 되니까요. 퀸사이즈 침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영상에서 나온 붙박이장은 그래도 꽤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촬영하는 집은 3층이라 view가 좀 막혀 있는데요. 실제로 층과 방향에 따라 view는 좀 차이가 나니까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리움 1.5룸 오피스텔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배곧 신도시에서 오피스텔 찾을 때 하우비부동산 잊지 말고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